현재 이 2.25의 평균 자책점 WHIP는 1.25를 기록을 하고 있는 브랜든 나이트입니다. 3월 30일 기아전이었습니다.
그렇죠. 더군다나 이 상대전
호흡만 맞추는 것이 아니라 그렇습니다.
잘 치고 있는 허도환 선수고 지금 박동발을 보고 있는데 염경엽 감독이 계산한 자, 들어갔어요.
몸쪽 삼진으로 물러나는 이종욱 선수입니다. 모습을 드러내진 않고 있습니다만 어느 정도 교통정리는 좀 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렇죠.
유격수 잡아서 1루 1루에서 아웃되는 오재원입니다.
고등학교까지 어떤 스타일로 했느냐 이게 제일 중요한데
자, 타구 약간 애매한데 3루 잡아서 1루 1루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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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되는 허경민입니다. 3루에서 김민성이 아주 잘 처리했습니다.
홈런에 뭐 욕심을 내가지고 무리한 스윙은 안 하는 게 좋아요.
자, 유격수 잡았다가 떨어뜨렸고 다시 잡아서 1루 1루에서 아웃되는 양의지 선수입니다. 초구 맞습니다. 3루 땅볼 3루 잡아서 2루 2루 포스아웃 1루 1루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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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결국 브랜든 나이트가 원했던 것이 바로 이 장면이거든요.
자, 그러니까 오래간만에 하나 제대로 들어간 겁니다. 지금 낮게 떨어지는 공.
아닙니다만은 3대1 상황에서 그렇습니다. 2구는 파울입니다. 몸쪽 삼진으로 물러나는 오재원입니다. 오재원 삼진으로 물러나면서 투아웃. 브랜든 나이트는 오늘 두 번째 삼진을 잡아냅니다.
그렇죠. 끌어냈고.
그렇습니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지금 넥센은
자, 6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은 3자 범퇴로 마무리가 됩니다.
오늘 마운드에서 6연승을 견인을 하셨습니다. 본인 피칭 오늘 어땠다고 보시나요?
Can you rate your pitching today?
<laughs> On a scale of 1 to 10, probably about a 2. I was pretty bad today. I think I got pretty lucky.
오늘 1에서 10으로 따지면 2점 정도 줄 수 있겠고요. 오늘 너무 안 좋은 피칭을 했었던 것 같아요.
어떤 게 가장 문제였다고 보시나요?
My location wasn't good at all. I just was never really all that comfortable, except for really the last inning. But fortunately, we was able to get some ground balls, and defense was really good, and the offense is really good today.
오늘 제구에서 좀 문제가 있었던 것 같고요. 다행히도 땅볼을 많이 유도를 해서 그 수비들이 많이 도와줬기 때문에 오늘 좋은 경기를 할 수 있었고요. 마지막 이닝 때는 좀 괜찮았었던 것 같긴 해요.
네, 말씀대로 마무리를 또 잘 해냈는데요. 오늘도 지난해 익혔던 싱커라는 구종을 참 많이 던졌습니다. 완전히 익히기엔 좀 시간이 걸렸을 것 같은데 적응을 좀 빨리 하신 것 같아요.
To get you to get used to that sinker, and how did you feel?
You mean as far as how long did it take me to get used to it today?
No, how long did it take to get
I think I was pretty used to it the first year, but today it was just I wasn't really used to any pitches today. I was having a tough time, and when I was getting in trouble, I was just trying to think about throwing the ball down the middle.
싱커를 배운 첫 해 때는 뭐 적응이 잘 됐었던 것 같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떤 구질을 던지든 뭐 손에 잘 안 익었었던 것 같고 문제가 있었을 때는 그냥 가운데만 보고 던지자는 생각으로 던졌었던 것 같아요.
네, 지난 시즌 워낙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올 시즌에도 참 기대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올 시즌 넥센 히어로즈에서 어떤 역할을 보여주고 싶으신가요?
What was the main role that you are thinking about to be for this year, for the season?
I just want to do the same thing as close to what I did last year as I possibly can. Just keep us in the games as much as possible, and try to stay healthy.
작년만큼 경기를 실력을 보여줬으면 좋겠고요. 항상 저희 팀이 이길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줬으면 좋겠고 건강하는 게 가장 큰 목표입니다.
네, 브랜든 나이트 선수의 열정을 계속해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승리 축하합니다.
Hey, thank you. Thank you.